손자 봐달라는 자식들 때문에 지치신 분들, 잠깐만요. 혹시 여러분이 육아 도우미인 줄 아세요? 68세 정씨 할머니가 딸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. 엄마, 애 좀 봐주세요. 학원 보내야 해서요. 아이고, 허리도 아픈데. 엄마만 믿고 사는데 이것도 못해주세요. 정씨 할머니는 어쩔 수 없이 손자를 돌봤습니다. 하루 종일 뛰어다니는 손자 때문에 녹초가 됐어요. 그런데 옆집 한씨 할머니는 달랐습니다. 우리 딸이 애 봐달라고 해서 못 봐준다고 미안하다고 했지. 나도 내 일이 있다고. 정씨 할머니가 놀라서 물었습니다. 딸이 뭐라고 안 해요? 한씨 할머니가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. 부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? 각자의 업은 각자가 짊어져야 한다. 딸이 애 키우고 싶어서 낳은 거예요. 그 업은 딸이 감당해야 하는 거고요. 부처님께서 지나친 자비는 독이 된다고 하셨어요. 정씨의 할머니가 고민했습니다. 그럼 딸이 힘들어하면 어떡해요? 부처님 말씀에 고난이 사람을 성장시킨다고 하셨어요. 우리가 다 해주면 딸이 언제 성장해요? 그날부터 정씨 할머니는 달라졌습니다. 딸아, 엄마도 요가 배우러 다녀야 해서 애 못 봐줘. 처음엔 딸이 투덜댔지만 3개월 후 딸이 말했습니다. 엄마, 제가 해야 할 일이었네요. 이제 혼자서도 잘해요. 부처님 말씀처럼 스스로 서는 자가 진정 강한 자다라고 하셨습니다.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 육아 강요 당당히 거절하세요. 더 많은 노년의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